기업 시민 경영이념 선포 오 주년을 진심으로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또 기업과 포항이 함께 상생해 나갈 수 있는 길을 모색하는 이런 뜻깊은 자리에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먼저 정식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산토배기 가수 이찬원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 또 이제 포스코에서 이렇게 큰 행사를 주관을 하면서 우리 포스코 임직원 여러분들과 포항 시민 여러분들께서 폴 인 트로트라고 하는 오늘 공연 또 함께하게 되셨는데요. 자, 앞선 무대, 우리 전유진 양의 무대, 은가은 씨의 무대, 그리고 정동원 군의 무대, 양지은 씨의 무대까지 재밌게 즐기셨습니까? 네! 자, 그렇다면 이제 마지막 무대까지 재밌게 즐길 준비 되셨습니까? 네! 자, 제가 오늘 올라오기 전에 행사 주최 측 관계자분께 미리 여쭤봤습니다. 오늘 시간적인 여유가 얼마나 되냐고 물어봤습니다. 그랬더니 저에게 돌아오는 답이 이찬원 씨 하고 싶은 대로 하이소라고 얘기가 들어왔습니다. 자, 여러분 끝까지 즐길 준비 되셨습니까? 네! 자, 그렇다면 두 번째 곡 여러분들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 노래 중에 전국 팔도를 유랑하는 사나이 청춘이라는 곡이 있는데요. 자, 이번에는 포항을 한번 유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나이 청춘.